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무소의 정만희 행정사입니다. F-2-7 비자 신청 자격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최근에 저도 F-2-7 비자를 상당히 많이 하고 있고, 어떤 분은 5년, 어떤 분은 3년, 또 어떤 분은 1년 이렇게 받고 계신데, 이제 중요한 거는 F-2-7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자격 요건이 돼야 서류를 준비해서 신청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최근에 제가 상담 문의 받았던 그 사항을 가지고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제 외국에서 학사학위로 E-7-1 비자를 받고 회사에서 근무를 했어요. 한 3년 정도 일을 하다가 이제 출입국에 가서 E-7-1 비자로 연장하려고 하니까 죄송한데 지금 현재 일하고 있는 회사에서는 E-7-1 비자로 더 이상 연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왜 연장할 수 없냐고 물어봤더니 원래 이 분이 기계공학으로 한국에 들어왔거든요. 이제 회사에서 이제 지금 기계공학으로 일을 하고 계시다고 하지만 실제로 기계공학자 전문가로서 E-7-1 비자를 받고 근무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은 안 됩니다. 왜냐하면 그거는 E9 비자 근로자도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라는 답변을 받아서 이제 E-7-1 비자로 3년 일하고 회사를 더 이상 다닐 수 없기 때문에 구직 비자인 D-10-1 비자로 변경했던 케이스입니다. 그렇다면 그 분께서는 D-10-1 비자에서 바로 F-2-7 비자로 변경할 수 있냐라고 저한테 질문을 주셨고, 저는 답변을 했습니다. 국내의 석사학위자 졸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D-10-1 비자에서 바로 F-2-7 비자로 변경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죠. 그랬더니 하는 말이, 오! 내가 알고 있는 것과 다르네요. 출입국에서는 F-2-7 비자로 변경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던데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제가 왜 안 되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. F-2-7 비자를 신청하는 경우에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해외 이제 기계공학과를 나와서 이제 E-7-1 비자로 한국에서 근무하다가 연장이 더 이상 안 된다라고 해서 D-10-1 비자 있는 상태에서 바로 F-2-7 비자로 갈 수 있는데 왜 행사님은 안 된다고 하십니까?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해외 학사 학위자인 경우에 이 요건, F-2-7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요건을 맞춰야 되거든요. 근데 대부분 분들이 요건을 맞추지 못합니다. 요건 맞추지 못한 상태에서 서류 준비만 하면 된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정말 아니고요. 이제 이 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전에 제가 설명해 드린 바와 같이 해외 학사 기계공학과의 기계공학 근데 원래 기계공학으로 E-7-1 받기도 정말로 힘듭니다. 최근에 저한테 전화 온 분은 국내의 학사 기계공학으로 해서 이제 자동차에 관련된 이제 그 기계공학적 설계, 예, 그런 부분은 가능하겠죠. 근데 일반적으로 기계공학을 나왔다, 해외에서 나오고 나서 실제로 일하는 거는 회사에서 E9 비자 근로자들이 근무하는 기계를 operation 한다든가 그런 정도의 일을 하거든요. 그런 정도의 그 업무 영역으로 기계공학으로 E-7-1 비자 받을 수 없습니다. 자, 이분은 해외의 기계공학 학사학위를 받았는데 3년간 일했어요. 3년간 일하면서 전년도가 4천만 원이 넘었습니다. 근데 이 경우에는 전년도 소득이 4천만 원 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E71에서 F-2-7 비자로 바로 변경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런데 E-7-1 비자로 연장하러 갔더니 더 이상 연장이 안 됩니다 라고 한 겁니다. 근데 출입국에 물어보니 전년도 소득이 4천만 원 넘고 있기 때문에 F-2-7 비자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닙니다. 보십시오. 요건 자체를 봐야 됩니다. 그러니까 F-2-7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이 된다는 건데 중요한 거는 해외 학사인 경우에는 교수나 전문 비자 또 D5부터 D9 비자 중 어느 하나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게 첫 번째. 두 번째는 전문직 체류 자격 E1부터 D9까지 이분은 E71이었으니까 E-7-1 비자로 3년 이상 연속하여 합법 체류 중이어야 됩니다. 지금도 E-7-1 비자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. 근데 이분은 구직 비자인 D-10-1 비자로 가졌잖아요. 여기 중에 D-10-1 비자가 없잖아요. 해당이 안 되는 거고, 신청 당시 소지한 체류 자격의 연장 요건, 이게 뭐죠? E-7-1 비자를 가지고 있으면 E-7-1 비자로 연장 요건이 돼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분은 해외 학사로 E-7-1 비자를 가지고 있어요. D-10-1 비자로 변경을 한 순간 이 세 번째 항목인데 요 요건이 해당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분은 신청할 수가 없고 할 수 있는 방향은 D-10-1 비자를 가지고 E-7-1 비자로 한 다음에 요건이 충족하면 F-2-7 비자로 신청을 해야 되는데 그 요건이 뭐냐? 계속이에요. 계속. 연속하여 체류 중이어야 되는데 D10으로 이전에 E7이었잖아요. 이 기간은 다 없어지고 요 기간부터 3년 또는 전년 소득이 4천만 원.
이상 돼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E-7-1 비자를 먼저 취득을 하고 이전에 했더라도 D-10-1 했기 때문에 2022년도 소득이 아닌 E-7-1 지금 2023년 6월부터 시작해서 내년 6월까지 올해 12월 31일까지 되어 있는 소득 금액만 확인한다는 거 정말로 유념해야 됩니다. 다만 국내 석사인 경우에는 자, E-7-1 비자로 근무를 했다가 D-10-1 비자 구직 비자로 신청하더라도 이 D-10-1 비자를 가지고 있더라도 졸업한 지 5년이 안 돼 있는 경우에 E-7-1 영역에 대해서 취업이 확정되면 바로 F-27으로 갈 수 있습니다. 이 경우에는 국내 석사학위자인 경우에만 해당이 되는 거고 해외 학사인 경우에는 바로 F-2-7 비자로 가야 됩니다. 다만 해외 학사인 경우에도 신청이 가능한 바로 F-2-7 비자로 취직 확정이 되면 신청 가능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코스닥, 코스피 상장사인 경우에는 소득이 근로계약서상 나와 있는 연봉이 바로 인정이 되고 바로 신청이 가능하고, 또 하나는 뭐가 있을까요? 두 번째, 첨단 기술 분야, 기술 분야의 GNI 1.5배 소득이면 소득도 인정이 되면서 신청이 가능합니다. 이 두 가지 경우 특별한 걸 제외하고 일반적인 회사로 국내 학사에서 E-7-1 비자 가지고 있다가 D-10-1 구직 비자 변경한 다음에 F-2-7 비자로 가는 거는 해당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연속이라는 요건, 3년 이상 연속, 그리고 이 비자로 E-7-1 비자로 합법 체류 중이어야 되는데 중간에 D-10-1 비자로 변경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서 E-7-1 비자로 시작을 한 다음에 F-2-7 비자 요건을 구비해야 되는데 2023년 6월부터 근무를 했잖아요. 이전 거는 다 없어지기 때문에 2022년 소득이 4천만 원이 넘더라도 바로 F-2-7 비자로 가는 게 아니고 이 비자로 3년 이상 또는 1년 이후에 소득 금액이 나왔을 때 이제 4천만 원 이상이 된다는 점 명시해야 됩니다. 자, 출입국관리법 89조가 있습니다. 이게 제가 가끔씩 설명해 드리는 건데 이미 비자를 받았더라도 그 조건을 누락하거나 그 조건에 충족이 안 된 것이 추후에라도 발견되면 바로 취소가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으로 된다고 해서 실제로 했더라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있다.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F-2-7 비자 관련해서 신청 자격 정말로 중요합니다. 신청 자격이 되지 않는데 어떻게 F-2-7 비자를 신청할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신청 자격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 서류 준비해서 신청해봐야 아무것도 뭐 어떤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없죠.
처음에 신청 자격을 충족을 한 다음에 서류를 준비해서 다음에 신청하는 이런 절차들을 갖춰야지 나는 돼야 된다 라는 생각으로 하면 안 됩니다. 자격 요건이 되지 않으면 이렇게 준비해도 의미가 없죠. 자, 오늘은 F-7 비자의 신청 자격 사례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렸고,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7,750명이고 영상이 376개입니다. 이 영상까지 포함하면 377개가 되는데 국내에서는 가장 많은 출입국 관련된 영상이 포함되어 있고, 그 다음에 그 디테일한 것도 저만한 게 없잖아요. 여러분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장만익 행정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